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삼 점 오 톤 카고 크레인입니다. 이천십육 년 칠월 등록이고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입니다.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. 장비는 수산 삼 이삼 장비입니다. 삼 단 장비고요. 앞뒤 자동 아웃트리거가 설치되어 있고 또한 안전기까지 설치가 된 차량입니다. 실주행 오만 킬로미터 맞고요. 경정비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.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